그램 십육 사용자라면 누구나 주목할 만한 특별한 액세서리를 찾고 계신가요? 바로 이 테디베어 가방 곰탱이 노트북 파우치는 세련된 스웨이드 소재로 제작되어 고급스러우면서도 부드러운 촉감을 자랑합니다.
Artlist dot i o.
십육 인치 노트북을 완벽하게 수납할 수 있어 안전하게 보호하며 귀여운 곰탱이 디자인이 보는 즐거움까지 더해줍니다. 미소플레이스 브랜드의 신뢰성과 뛰어난 품질로 제작되어 오랜 사용에도 변형 없이 깔끔함을 유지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리뷰에서도 동생이 좋아할 만큼 귀엽고 실용적이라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어 선물용으로도 안성맞춤입니다. 스타일과 기능을 동시에 갖춘 이 가방은 그램 십육의 세련된 이미지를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줄 최고의 선택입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